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희산 김승학 한국 독립사 일대기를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지난번에 이어 이 책의 소제목 내 삶을 위한 성찰의 시간이라는 내용을 읽어볼 텐데 그 여덟 번째 내용이 되겠습니다. 그럼 본문을 읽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을 잘 해야만 육체가 싱싱하게 아주 잘 자랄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생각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뜻깊은 시적 표현이 잘 나타나게 됩니다. 그런 표현을 몸으로 둘둘 감싸고 있다 보면 그건 삶의 무기가 됩니다. 생각에 묻어있는 나쁜 때를 벗어버리면 좋은 글도 쓸 수 있는 것이죠. 참 생각을 은유적 또는 비유적으로 기품 있게 표현하게 됩니다. 그러므로 참회를 하면 할수록 좋은 시나 수필을 잘 쓰게 되는 것이죠. 따라서 시의 묘미는 직설적 표현보다는 에둘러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글을 읽으면서 많은 생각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 허구적인 생각들을 그럴듯하게 포장을 해놓으면 아니 되는 것입니다. 글로 나타난 참 표현은 독자들에게 많은 생각을 안겨주게 되죠. 독자들은 그런 글을 읽으면서 자신을 스스로 반추해보는 계기가 되죠. 자신이 쓴 글도 자신이 읽어보면 그 역시 독자가 되는 셈입니다. 독자들은 그러한 글 위에서 공감대를 찾아보려고 이리저리 생각합니다. 그러므로 참시인은 독자들에게 매우 훌륭한 참 스승이 되기도 합니다. 그저 장사 목적으로 쓰여진 책은 훌륭한 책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. 논쟁화되고 기사화되어 호기심에 의해 사보게 되면 아니 되는 겁니다. 참 좋은 책은 진실된 마음을 참된 언어로 잘 나타내야 하는 것이겠죠. 책이 무조건 많이 팔릴 수 있도록 쓰여진 게 좋은 건 절대 아닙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